전설의 전당 우지의 카이사 스킨이 역대급으로 나왔다고? 첫 번째는 약 55,000원에 떠오른 전설 카이사. 역시 금색이 행운과 부를 가져온다고 생각하는 그 나라답게 카이사의 몸에 금이 덕지덕지 붙여져 있는 모습이고요. 변신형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스킨이며 특히 W 부분이 마치 용이 승천하는 느낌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. 민병대 상황에는 약간 안배사랑 많이 비슷한 느낌이었고요. 두 번째는 약 30만원 불멸의 전설 카이사. 5만원 스킨이랑 별 다를 건 없지만 카이사가 상대를 죽였을 때 마치 두 마리의 올챙이가 죽음을 아쉬워하는 모션이 추가되었고, 궁극기 발동 시 사각 시야를 제한함으로써 앞에 있는 적이나 확실하게 처리하라는 HUD가 추가됐으며, 변신하면 미사일이, 오, 이 새끼 이건 좀 멋있네. 마지막 약 55만원 시그니처 카이사. 시그니엘 카이사라고 불러도 될 정도의 가격인데 우리 시그니엘이는 타워 부시면 어마무시한 우지 선수의 사인을 볼 수 있으며 감정 표현도 우리 우지 선수의 밥 달라는 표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영상 만들려고 새벽 3시에 기상해서 만들었는데 구독 안 하면 님 남친 우지.